이정원이 신났어. 까꾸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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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할머니가 지금 이쁘다고 그러는 것인데, 어? 우리 정원이가 신나게 재밌게 노르니까 할머니가 사진 찍어주는 건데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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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, 왜, 왜, 왜 그래? <laughs> 왜 하기 싫어졌어? 아, 근데 금세 하기 싫으면 어떡해. 아이고, 이정원. 알랄랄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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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이고, 신났어? 아니, 웃어봐. 응? 발로 차봐, 또. 또 차. 아이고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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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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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아. <laughs> 아이고, 그 체육관 하기 싫어. 아, 아이고. <laughs>